네, 안녕하세요. 다운입니다. 녹화, 지오메트리대쉬 녹화할게요. 이거 깨야 되는데, 진짜. 아, 진짜. 지오메트리 대시를 제가 진짜 못해요. 님은 잘하는 거라고 믿어주세요. 못하는데. 아, 진짜 많이 갔는데 진짜 아깝다. 아, 이거 하지 않아야 되겠다. 이거 어렵나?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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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Oh my god! 냠, 냠. 아, 진짜 어렵네요. 아이, 아, 버튼이 안 눌러져. 됐다. 아, 진짜. 버튼이, 버튼이, 버튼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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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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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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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안 해.
빰빰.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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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 이거 진짜 잘하는데. 아.
펜이랑 좀 써보고 싶었어. 스케치 퀴즈 할 때 펜 좀 써보고 싶었어. 펜 못 써.
아, 아까워요. 진짜 아깝네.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전부 다 100%로 만들고 말 것이야. 턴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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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 짠, 짜자. 아, 진짜. 짠, 짠, 아이, 짠, 짠, 짠. Wait a minute. 진짜 짜증나네, 이거. 자, 에이, 에이, 에이. 아, 진짜. 에이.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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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진짜 못하는 거구나, 내가. 자, 자, 아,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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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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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진짜 어렵네요. 아, 거꾸로. 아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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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자, 자. 뭐야, 이거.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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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람들이 어려워하는지 알 것 같아. 먹을 수밖에 없을 텐데. 아, 이거 어떻게 100%를 해? 이거 에메랄드 써서도 안 되는데. 이러, 이러. 아. 쭈야, 쭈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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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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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뜨. 쭈. 자, 자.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저 야, 우와, 차, 차, 지하, 차, 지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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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oh my god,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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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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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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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다시 원래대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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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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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진짜 어렵네요. 짠, 짠, 짠. 아, 짠, 짠, 짠. 우와, 와, 멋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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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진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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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 차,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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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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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여기서 계속 죽네, 진짜. 짜증나기 싫어. 하, 하, 진짜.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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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살았다. 이런 걸 원했어. 이런 걸. 이런 걸. 타, 타. 오, 살았어. 살은 게 더 신기해. 어, 뭐야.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런 맹분 같은지 있을. 잠시만.
자신이 할 도리를 다 한 거지. 근데 진짜 그런 거 있지 않아? 그 태어난 엄마 먹고.
뭐야? 뭐야, 형. 뭐야? 뭐야? 100번, 101, 102번째, 헐, 103번째. 뭐야? 아, 누르면 올라가는구나. 야. 지야. 헷갈려.
이런 헷갈리는 뭐 그런 허처 와 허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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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진짜 어렵네, 진짜 이거. 이거 소름. 나 진짜 소름. 뭐야, 이게 누가 만들었어? 이게 뭐, 씨. 진짜 어려운 단계 같아, 이거. 아, 씨. 어떻게 깨? 아, 그래서 내가 100%를 못한 거였구나. 야, 너무 불쌍해. 자, 이렇게 해서 다시 깼다! 깼어, 깼어. 봤어요. 클라스. 드디어 깼어요, 진짜. 와. 진짜 드디어 깼네요, 진짜. 진짜 어려워. 진짜, 진짜 짱 어려워. 짱 어려워, 진짜 이거. 100%. 아유. 100%로 만들기 클리어. 이제 마치겠습니다. 다음 끝.